안녕 하늘아, 길었던 겨울방학이 끝나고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가워.
안녕하세요. 선생님, 겨울방학이 벌써 끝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그래도 새로운 교실에서 새로운 선생님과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생각을 하면 설레지 않니?
그건 맞아요. 새로운 출발을 맞이하는 일은 늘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
맞아. 그렇다면 오늘은 설레는 새 학년의 출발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자.
네, 선생님. 새 학년이 된 기념으로 더 열심히 공부에 참여하겠습니다.
좋아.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마음가짐이야. 새 학년을 시작하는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좋을까?
학교는 배움의 공간이니 작년보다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요?
좋은 생각이야, 하늘아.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가짐일까?
작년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잘된 점은 올해도 계속 이어나가고 못하고 아쉬웠던 점은 보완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일 것 같아요.
하늘이가 새 학년이 되더니 작년에 비해 훨씬 더 똑똑해졌구나. 그럼 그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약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학교에서 우리가 지켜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약속으로는 어른들께 예의 바르게 행동하기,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기, 공동체의 규칙을 잘 지키기, 공부 열심히 하기 등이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은 답변이구나. 하늘이가 지금 말한 규칙들만 잘 지켜도 새 학년을 정말 의미 있게 성장하면서 보낼 수 있을 거야.
헤헤, 여기에 더해 일월 일일에 우리가 새해 목표를 세웠던 것처럼 새 학년을 맞이하여 각자 이루고 싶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야. 각자 정한 목표를 타임캡슐 형식으로 적어놓고 일 년 동안 잘 보관한 후에 학년을 마치는 날 함께 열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
일 년 후에 타임캡슐을 확인했을 때 내가 정한 목표들을 모두 달성했다면 정말 많이 뿌듯할 것 같아요.
맞아. 그 뿌듯함을 위해서 설레는 새 학년에도 우리가 정한 약속과 규칙에 따라 열심히 생활해보자.
네, 선생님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 선생님도 잘 부탁할게, 하늘아.